그래서 가린단 말이에요.
네.
그 가린 거 뒤에 뭐가 있을지는 고객은 모르잖아요.
네.
그렇죠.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그게 있어요. 침대 중에 다리만 있는 침대가 있거든요.
네.
안에 아무래도 이제 막 각목 들어가 있고 막 그렇단 말이에요.
네.
그 컨테이너에다 이렇게 리필하는 식이잖아요.
네.
그 거기 안에 뭐가 들어있을 줄 알고.
아. 오.
에어비앤비 볼 때 괜찮을 확률이 높다 하는 숙소가 있는데 올려놓은 숙소들은 좋을 확률이 높아요.
네. 네, 저희가 이제 두 번째 주제로 잡은 건 걸러야 되는 숙소.
<laughs> 여기 가지 마세요.
네, 여기 가지 마세요.
마세요. <laughs> 하지 마세요.
<laughs>
이런 거를 또 안 여쭤볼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왜 갑자기 숙박업소냐 하면은 이제 동혁님께서 숙박업소 또 인테리어 전문가세요.
네. 음.
거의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거의 한 절반 이상이 에어비앤비나 스테이나 펜션 이런 것들이에요.
음. 음.
음.
일단은 제가 이제 할 때 <laughs> 아니, 너무 내 욕 같은데. 저는 어쨌든 오래된 숙소를 하다 보니까 이걸
네.
네.
예쁘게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네.
고객이 나한테 비용을 지불을 했으니까.
네.
그래서 가린단 말이에요.
네.
그 가린 거 뒤에 뭐가 있을지는 고객은 모르잖아요.
네.
그렇죠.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laughs>
아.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창문 커튼이 너무 꾹 닫혀 있다든지 한 오십 장 있는데 단 하나도 이렇게 밖이 보이는 사진이 없다든지 그러면 한 번쯤 의심해 볼 필요가 있고.
음.
그게 있어요. 침대 중에 다리만 있는 침대가 있거든요. 매트리스에 다리만 꽂아가지고 쓰는 일체형 매트리스라고, 그게 보통 이삼십만 원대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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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진짜 저렴하단 말이에요.
네.
안에 아무래도 이제 막 각목 들어가 있고 막 그렇단 말이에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사진을 보면 이제 구분을 할 수 있는데 어쨌든 이불로 다 커버가 돼 있어서 잘은 모르지만 밑에 다리가 이렇게
네. 네, 네.
음.
뚱뚱 이렇게 돼 있는 게 있어요.
아.
그러면 어? 허리가 아플 수도 있겠는데?
네.
그런 생각 한번 해주시면 좋고.
아. 네.
그렇다고 그 제품이 막 뭐 나쁘다는 건
문제가 있는
그런 건 아니고.
아닌데 그러니까 예민하신 분들, 나는, 어, 나는 침대가 진짜 중요해 이런 분들은 꼭 그런 거 잘 살펴보시면 좋고.
네. 네. 예, 예, 예.
음.
또 하나, 침구가 화이트가 아닌 경우가 있어요.
아,
컬러가 있는 거거나 패턴이 있거나 그러면 웬만하면 거르시는 게 좋아요.
네. 왜요?
어.
사실 그래도 깨끗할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저한테 이제 요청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그 호스트님들이 침구가 좀 더러워질 수도 있고 오염되면 티날 수 있으니까 좀 색깔 있는 거나 무늬 있는 걸로 골라주세요 라고 저한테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네네. 음.
마인드의 문제잖아요.
아.
아,
무, 마인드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과연 다른 것들을 이제 정말 꼼꼼하고 깨끗하게
네. 음.
음.
관리를 할까?
예.
기본적으로는 다 진짜 모든 호스트분들이 진짜 깨끗하게 관리하세요. 그거는 확실해요.
음.
수건도 그럼 비슷하겠네요.
맞아요.
네.
컬러 수건.
음.
<laughs>
네.
아, 제가 또 듣기로는 뭐 핸드 워시 이런 것도 좀.
아, 아이 깨끗해 안 되고요.
네.
오, 왜 안 돼요?
그냥 그것도 마인드의 문제인 것 같아요.
어, <laughs> 네.
음,
그냥 아이 깨끗해 다이소에서 사와가지고 이렇게 띡 갖다 놓는
네.
음,
사람이 뭐 뭐든 보통 샴푸, 컨디셔너, body wash 같은 경우는 구비해 놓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근데 보통 이렇게 원래 제품대로 이렇게 해놓는 게 아니고
네.
네.
컨테이너에다 이렇게 리필하는 식이잖아요. 그 거기 안에 뭐가 들어있을 줄 알고.
아, 오, 못 샀겠어.
아이 깨끗해 쓰는 제 친구가 한옥 부촌에서 운영하거든요.
네.
네.
거기도 이솝을 쓰세요. 사실 다 손해란 말이에요, 그렇게 쓰면.
음, 음,
그쵸. 네.
근데도 좋은 거를 제공하겠다는 그런 hand wash부터 body wash부터
음, 네.
음, 음,
다른데 다른 건 얼마나 또 열심히 잘 하겠어요.
아,
아이 깨끗해 그대로 올라가 있어. 그러면 침대 다리도 한번 보고 커튼 뒤에도 한번 보고, 그리고 밤 사진만 있는 경우도 있어요.
아,
아,
그게 보통 예약률이 더 높아요. 사람들이 그 따뜻한 색감에 편안함을 느끼기 때문에.
네.
음,
근데 숙소에 밤 사진밖에 없다? 그 건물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이제 반지하일지 아니면 창문을
음,
아,
열었는데 거기 앞에 벽, 빨간 벽돌이 이렇게 있을지.
아,
근데 숙소에서 저 채광은 진짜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음, 아, 음.
그 다음날에 여행의 컨디션을, 어, 그 햇볕에서 사람이 그 이제
맞아요.
그쵸. 중요하죠.
세로토닌이랑 막 이렇게 멜라토닌이랑 조절되면서 이제 나가볼까?
네, 네, 네.
이렇게 되는 건데, 그래서 이제 메시지 할 때도 그런 거 보시면 좋아요.
음,
사진 혹시 추가로 낮 사진 있나요?
음,
이렇게 했는데 없습니다.
태도 같은.
그럼 이제 음, 너도 내 이제 숙소 리스트에서 없어질 거야. 아, 또 하나 있다.
뭐요?
네.
에어비앤비 볼 때 괜찮을 확률이 높다 하는 숙소가 있는데 도면으로 올려놓은 조,
네.
평면도?
네, 평면도로 올려놓은 숙소들은 좋은 확, 좋을 확률이 높아요.
네, 네, 네. 네. 왜요?
아, 어,
에어비앤비 보면 이렇게 찍은 사진이 진짜 많거든요.
네.
예쁜 소품 이렇게 이렇게.
음, 특정한 데만.
아, 네.
아니면 너무 광각.
네.
광각은 왜곡이 엄청 되잖아요. 막 벽이 막 되고 대각선으로 막 이렇게 속도감 느껴지는 사진들이 있거든요.
시공간이. 네. 네.
평면도는 진짜 솔직하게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크기가 이 정도 될 거예요. 가 나오잖아요.
네.
네, 자신이 있는 거네요, 호스트가.
음, 자신이 있거나 생각이 없거나 뭐 둘 중에 하나일 텐데.
어쨌든 이 모든 것이 그 주인분, 호스트분의 마인드다.
마인드. 네.
네.
그러면은 좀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커플이 뭐 가기 좋은 뭐 이런 에어비앤비 뭐 이런 어떤 숙소 뭐 찾는 법?
음. 네.
뭐, 예, 예, 뭐, 뭐 이런.
너무 개인적인 질문이신.
아무래도 커플이 가려면 그런 이제 포토존이 여기에 여자친구를 앉혀놓고 찍었을 때 내가 천 장 찍을 거 열 장만 찍어도 되겠다.
예, 예.
아,
아,
그리고 아까 그 자연광, 채광이 잘 되는 것도 진짜 중요한 게 형광등 켜놓고 사진 찍어줘봐야 진짜 화만 나거든요.
네.
그러니까 채광 잘 되는지, 뭐 침대 다리가 튼튼한가 그런 거.
네. 네.
네.
그 이게 아까 그 네 개짜리 그거 있잖아요. 그거 되게 소리 많이 나거든요.
네. 아.
어, 왜요?
그럴 때가 있어요.
<laughs> 네.
이게 모든 사람에게 소리가 나는 건
아.
어, 네, 네, 네.
아닌데, 네, 똑같기 때문에
어, 그럼 또 가족 단위로도 갈 때도 얘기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할까요?
가족 단위로 가실 때 주의 잘 보셔야 될 거는 메인 침실만 잘 꾸며놓고 나머지는 좀 이렇게, 이렇게 훌렁 넘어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 음.
근데 그거를 이렇게 넘겨가면서 보잖아요. 그러면 잘 몰라요.
어,
왜냐면 메인에서 이미
네.
음,
나는 마음을 뺏겼거든.
맞아.
어, 여기 너무 예쁜 것 같아.
<laughs> 아.
이미 거기서 정신이 팔렸기 때문에 뭐 여기가 아이 깨끗한지 뭐 침대 다리가 네
음, 음,
안 보이는구나.
개인지 가족 단위로 갈 때는 나머지 가족 구성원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laughs> 네.
그분들을 위해서 작은 방들도 뭐 수납이라든지 캐리어를 펼쳐놓을 공간이 있는지 뭐 옷을 걸 수 있는지.
음. 여기 저희 피디님도 강원도에서 에어비앤비 하고 계세요.
뭐, 우리 집을 잘하고 있나 계속 이렇게 하면서
음.
어?
이렇게
사진 지금 띄워서 한번 같이 뒷담화 한번 해볼까요? 갑시다.
<laughs>
우리 엄마가 좋아하겠는데?
근데 왜 이 서핑 사진을 올리셨지?
그,
이거는 사실 저 엄- 엄마가
네.
아,
올려 제발 올리게 해달라 이렇게 하는
<laughs> 죄송해요.
아.
너무 예쁘게 나왔다.
탈룰라?
자, 봅시다. 아, 테라.
아, 재밌다.
테라. 저였으면 테라는 안 났을 것 같고.
네.
어, 어머님이 어 배를 하나
뭐.
지금 계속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아, 그 릴스구나.
어, 어, 영상이 있네.
어, 이거 릴스다, 릴스다.
이거 침대 위 포스터 지금 진짜 높게 달렸죠?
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높아? 그치, 높아 보인다.
어. 그리고 이 포스터 양쪽에 지금 양갈래로 머리 딴 거 같지 않아?
무서워. 뭐, 물미역이에요?
그리고 어머니한테 이거 빨리 떼시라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루 빨리 떼시라고. 그리고 지금 보면 이 사진 아마 밤에 찍었나 봐요. 암막 커튼 치고 형광등 켜놓은 상태에서 칠월 십일일 날 올리셨던 사진. 이거 내려주시고요. 그 이게 형광등 사진은 안 돼요.
어.
음.
자연광으로 찍으셔야 돼요. 어, 무조건.
음.
천장등은 없는 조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여기 슬리퍼 이거 다이소에서 산 것 같은 이거
딱 맞아.
안 돼요. 숙소의 호스트의 취향을 반영하시면 안 돼요.
아.
그러니까 원래 에어비앤비의 취지는 내 집에 한번 살아봤거든요.
<laughs>
근데 우리나라의 에어비앤비는 그게 아니에요.
음.
그냥 숙박업으로 되어버렸기 때문에 빼시고요.
아. 네네네.
혼용,
이거.
귀여운 게 많다.
음, 혼용 빼시고요.
아니, 피디님 책상에도 이런 거 진짜 많거든요.
진짜 많아요. 그러면 저희 진짜 마지막으로 소감, 오늘 해주신, 같이 촬영해주신 소감을 좀 한번.
네. 네, 촬영해 주셨는데. 네.
저 사실 이렇게 이제 전문적인 인테리어 업체에 와서 뭔가 인터뷰 이런 식으로 하는 건 처음이거든요.
네.
아.
근데 너무 나오고 싶었던 게 전에 이제 예진님도 그렇고 무아님도
네.
네.
그렇고 다 너무 기존 본인들 채널에서 하지 않았던 얘기들을 막 해주시는 거예요.
네. 네.
음.
그래서 어? 되게 뭔가 건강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채널이.
네.
그래서 나와서 나도 한번 얘기해보면 좋겠다 했는데
아.
아.
생각보다 제가 너무 좀 <laughs> 화, 화도 내고 막
혼내가지고.
네.
혼내고 막 어,
그래서 더 좋았습니다.
저 헐, 너무 좋았어요.
저희
그래서 좀
되게. 예.
기획과 너무 일치하는.
맞아요.
네.
그래서 조회수가 잘 나왔으면 좋겠고 <laughs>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트지는 꼭 받을 거고요.
네, 진짜로. 네. <laughs> 백오십 by 백오십짜리로.
네, 오늘의 인테리어 뒷담화 콘텐츠는 여기까지고요. 오늘은 자취 인테리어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 오하셀님 모시고 뒷담화 나눠봤습니다. 네, 다음번에 더 양질의, 더 이면의 정보를 가지고 찾아뵐 테니까요. 어, 저희 콘텐츠 많이 사랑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이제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한번 치고 고생하셨습니다.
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국 인테리어 디자인협회 디자인 대상 수상 디자인쉐어의 손정우 일환 디렉터님을 모셨습니다. 어서오세요. 사람들이 왜 키친에 힘을 줄까? 왜 키친을 이제 하이엔드에 가장 많이 좀 녹이나?
음.
이십 평에 사는 분도 어, 아일랜드 주방 삼 미터 넣고 싶어요 라고 얘기해요. 저희 찾아오면. 결국은 시간의 단축에 있다고 저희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키친이 중심이 될 수밖에 없는 디자인이 된 거예요.